가능합니다.
확실히 덜 나네.
약 사 킬로미터 앞 직진
짠, 지금 많이 어둡죠? 지금 시간이 네 시, 네 시밖에 안 됐어요. 네 시 십사 분. 오늘도 운동을 가지 않습니다. 저는 운동을 가지 않고 신랑이랑 지금 일본 여행을 가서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음, 여행 가서 일본, 일본을 한번 잘, 일본 여행을 잘 다녀오겠습니다. 입구까지 다 무사히 왔어요. 무사히 와서 이제 아침을 먹고 가려고, 아직 시간이 충분히 여유가 있어가지고 자, 아침을 먹으려고 지금 김치찌개를 시킨 상태입니다. 많이 사람이 많긴 엄청 많네요. 진짜 공항에.
칠, 오.
밥이 나오기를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투덜이 신랑입니다. 잘 다녀올게요. 비행기 탔어요. 이제 일본에 도착했어요. 일본에 도착했는데 비행기 한 시간 연착해서 한 시간 늦게 도착해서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어요. 일곱 시, 여덟 시 십 분 비행기였는데. 어쨌든 지금 공항인데 저희가 이제 가와고엔까지 가는데 버스가 한 시간, 한 시 이십오 분에 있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밥을 먼저 첫 끼, 일본에서의 첫 끼를 여기서 먹겠습니다.
왜 이렇게 나와?
일본에서의 첫 끼 나왔네요. 이건 에비고 제 건 야채.
사진이 울어.
천엔 정도, 우리나라 또 만 원 정도 하네요. 오차집게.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음.
밥은 세 가지. 제일 저, 적은 양을 저는 시켰는데 중간도 있고 제일 많, 오모리라고 해서 좀 양이 이백팔십 그램 정도 되는 많은 양도 있거든요. 그거는 양, 취향껏 시켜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짠! 다 먹고 이젠 저희는 출발해 볼게요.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지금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가 어디라고 여보?
아니끼, 아, 나 다른 번 시키지 마.
<laughs>
아니끼, 기무치,
여기, 아, 저 형부도 이제 유튜브에 출연하는 거야. 유튜브. <laughs> 가와고엔 도착을 심하 <laughs> 도착했습니다.
기무치, 뭐, 뭐라고? 가와고,
이제 언니네 집으로 가볼게요.
아니, 그건 하기가 있겠지.
당연히 있겠지. 지금 여기 이렇게 찾길이 있어. 찾길을 건너서 가고 있어요. 아, 덴샤. 아니, 지하철? 뭐라 그래?
아, 이런 길, 오- 진짜 이런 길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열차? 어, 예뻐요.
여보, 여보, 이끼 형님한테, 아니끼 형님한테, 김치 좀 번화게 됐, 번화가 됐으네.
응? 응. 아니끼. 어. <laughs> 되게 사람이 많네요. 번화하다.
아니, 뭐 여쭤봤냐고.
아, 이런 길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번화한 길에 이렇게 돌면 여기 언니네 집이 있네요. <laughs> 여기에요. 아, 이제 언니네 집에 도착했어요. 들어가 볼게요. 우와.
와, 맨션, 맨션이네, 맨션. 이야, 이거 상상의 모습이네.
어, 맨션가 되게, 어, 이런 스타일. 저도 이런 맨션 처음 와봐요.
그러니까.
여기 맨션인데 조금 특이하죠?
오.
<laughs> 오자마시마스.
실례야.
어, 일본식 철물점이네요.
일본식 철물점. 그 빗자루 있네.
지금 언니네 집에 짐 내려놓고 언니네 동네 구경하고 있어요. 되게 아담해요. 약간 진짜 약간 망원, 일본, 일본식 망원동 같은 느낌이라 그럴까? 이런 분위기네요. 약간 무슨 세트장 같고 아담해서 세트장 같기도 하고. 여기 약간 우리나라 인사동, 그 인사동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여기서 기모노도 렌탈을 해서 많이 입는다고 하네요. 여행, 우리도 막 한복 렌탈해서 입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그런 관광지라고 합니다. 어, 비누. 어, 비누 파는 너무 예쁘네요. 여기 손공예방, 태주꼬리 뭘 만드는 데네. 아, 지금 언니를 구경하다가 신랑이 남, 우동을 꼭 먹어야겠다고, 저녁 먹기 전에 간식으로 우동을 꼭 먹어야겠다고 해서 지금 여기 왔어요. 여기네요. 어딘지 모르겠네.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なんか取るの？
이 맥주가 이 지역 맥주라네요.
스바라시.
<laughs> 오, 맛있대요. <laughs> 이거 먹었는데 너무 약간 좀 뭐지, 오렌지 맛 나면서 맛있어가지고 얘를 다른 걸로, 다른 칼라 한번 또 시켜봤어요.
아니, 드셔보셨냐고.
음, 언니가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대.
아.
어때?
내가 바꿔보자.
왜?
내가 말한 우동이 이건데,
아, 그래?
형님한테 여쭤봐.
음, 당신이 좋아하는 건 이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응.
음식이 나오면 기본 반찬이 나오는데, 일본은 왜 안 나오는지.
응. 韓国ではなんか、なんか食べ物出るときなんかつまみ出るじゃないです。
うん。
日本は全然出ないですね。
ああ、出ない出ない。
うん。
そうそう。
うん。
頼んだものしか出ない。
돈 내고 먹으면 된대. 뭐, 원하는 만큼.
그런 게 없어.
그러니까 돈 낸 것만 나온대. <laughs> 어, 저건 뭐 하는 거지? 아저씨 저기 아저씨.
뭐 하시는 거야?
모르겠어. 와, 여기, 여기 거, 건물이 은행이래요. 와, 되게 昔の, なんか昔の建物.
뷰티풀.
와, 되게 오래된 건물 같은데 은행이 되게 운치 있네요.
아, 은행이네. 저 써있네. 위에 꼭대기에.
아, 그러네, 저기.
어, 은행이라 써있네.
미치보시 리소바 겐코. 와, 너무 운치 있다.
여보, 형님 집까지 온 거야.
어, 다 온 거예요?
응.
하야이네. 우린 더 맞쓰고 할 거야. 여기 너무 귀여운 애기들 있어. 어, 귀여워. 일본 강아지입니다. 아, <laughs> 쟤 좀 봐. 에너지가 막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기 런닝화가 있네요. 지금 운동화를 하나 볼까 해서 지금 보러 에이비씨마트에 보러 왔는데 마땅히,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가야겠어요. 가 엄청 많긴 한데 종류별로 다 있기는 한데 별로 확 꽂히는 애들이 없네요.
지금 집에서 잠깐 쉬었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이제 저녁 먹고 어제 새벽에 비행기 타려고 잠을 설쳤더니 좀 피곤해서 저녁 먹고 맥주 한잔 하고 집에 들어가서 빨리 자려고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난 우동.
이렇게 주문하면 배달이 오네요.
우동, 우동, 네, 네.
또 왔어, 또 왔어.
조당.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캄파.
행복을 위하여.
이야야.
맛있다.
오이시? 오, 우동, 우동.
어울리지?
음.
우동 중독맛.
오이시. Hi, good morning. 어제 스시 먹고 집에 와서 씻고 바로 잤어요. 너무 피곤해서. 그리고 지금은 아침에 잠깐 신랑이랑 다, 원래 달리기 하려고 준비해서 왔는데 신랑이랑 같이 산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기 신랑은 잠이 없어서 벌써 일어나서 나와 있었고요. 저는 지금 좀 늦게 일어나서 나왔어요. 그래서 산책 한번 해볼게요. 일본에서의 산책 분위기, 일본의 아침은 이런 분위기네요.
나 반대로 가야 돼.
지금 이렇게 산책을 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출근하는 사람도 있고 학교 가는 사람도 있고 하네요. 비슷한데 분위기가,
토요일에서 오늘 별로.
아, 오늘 휴일이라서 좀 한가하구나. 맞네.
음.
일본의 아침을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원래 달리고 싶은데, 달리고 싶었는데 신랑도 있고 같이 움직여야죠.
뻥치지 마. 늦게 일어나서 그렇지.
<laughs> 원래 단체 생활은 같이 이렇게 해야 돼요. 혼자 개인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뻥치, 뻥치지 마. 늦게 일어났어.
투덜대고 있네요, 또 옆에서.
어, 뜨거운.
어, 공원에서 저렇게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도 있네요. 한국에도 있는데.
도날드 됐네. 우리 희진이 여기 와서 알바하네. 아, 커피가 좀 아쉽네. 응?
근데 이따 또 마셔야 되니까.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와서 저기 저기 규동, 규동야상 체인땡, 체인점이거든요. 저기서 오늘 아침을 먹을 겁니다. 그리고 언니, 언니 만나서 어, 가는 어디지? 후지산! 후지산 쪽으로 갈 거거든요. 일단 아침을 먹겠습니다. 이따다키마 저도 이렇게 나왔네요. 약간 무슨 김치찌개 같은 애랑 같이 나왔네요.
음.
규동이.
그러니까 이 김, 아니,
여기 들어있는 양념이 생각보다 좀 짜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비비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씩 비벼서 양념은 좀 남기는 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밥을 다 먹고 나와서 이제 저기 일본 스타벅스 가서 스타, 커피를 한 잔 사가지고 저희는 차를 렌트를 해서 언니를 데리러 가겠습니다.
확실히,
저희 이제 커피 사가지고 출발합니다.
확실히 여보.
지금 언니가, 형부가 저희 태워준다고 차 렌트하셨어요. 지금 형부네 차가 그 상태가 안 좋아서 렌트해서 렌트카를 타고 저희는 갑니다.
근데 집이 되게 이쁘다.
음. 어, 저기 가고 있는데 저기 달리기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찍어볼게요.
次の信号は右方向です。
어,
その先よんひゃくメ
돌아가네.
음.
ートルで目的地。
짠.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눈이 오니까 왜 이렇게 반갑죠?
지금 가다가 휴게소에 잠깐 들렸거든요. 고속도로 가다가 이렇게 분위기가 저희 나라랑 비슷하네요. 여긴 좀 작은 휴게소 같아요. 작은 휴게소. 이렇게 휴게소입니다.
まもなく左方向、川口。
야마나시 갱.
およそ
여기 커피숍도 있고 여기 우동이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왔어요. 우동이 어디 언니? 여기가 아 여기가 우동집에 왔습니다. 차를 타고 한 시간 와서 지금 우동집에 왔어요. 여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런 것도 파네요. 자, 찍어줄게. 사진 이거 들어봐. 내가 찍어줄게. 언니랑 같이. 자, 하나, 둘, 셋. 지금 다 먹고 계산하려고 하는데 계산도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려야 돼요. 사람이 많아서.
또 여기서 먹자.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갈게요.
여기서 먹어.
네네네.
네. 이거 싸고 진해.
아, 그래? 아, 여기 진해.
응.
스타벅스 커피.
날씨가 안 좋아서 후지산이, 후지산이 안 보이네요.
이게 높으니까 눈도 많이 오고 거기는 그러니까.
너 왜 여기서 맨날
먹으라니까. 그러니까.
스노우피.
일본 아울렛에 왔어요.
아, 나도 엄청 좋아. 나는
야,
저 옷이
이십사?
아니
이십오 나 신어?
네, 삼
이쁘지?
이거 안, 이걸 안 신은 것 같아.
이게 처음에 내가 본 가벼워. 아, 얘 처음에 본 건 난 저 이거 이거 맞는데? 아, 이거다. 이거.
런닝을 한번 보려고 여기 아식스 매장에 왔어요. 그리고 달리는 사람 또 런닝화 봐야지.
아, 얼굴이 나와도 상관없냐고 한번 여쭤봐도 돼요?
안 나오게 찍어야지, 여보.
아, 어, 가오와 미나.
그냥 물어줘 말고. 어, 어, 얼굴 안 나오겠지.
십일만 tax free? Tax free? In.
あ、パスポートあれば tax free OK です。
Tax in이잖아.
Tax passport 갖고 왔어?
페이스북에 된대. 네, 갖고 왔어요.
아, あるあるって.
난 가져왔, 난 가져왔지.
あ、あります、あります。
あります。はい。
これは tax in in price なんですけど、
아, 어.
그러니까 아니 free가 아니라 in이잖아.
아, だからパスポートがあれば
パスポートあれば、
지금 저희 집에서 좀 쉬었다가 아까 후지산 갔다가 집에서 좀 쉬었다가 피곤해서 집에서 좀 뭐 좀 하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어, 샤브샤브 먹을 거예요. 일본식 샤브샤브. 이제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는 타베오다이 이렇게 이렇게 코스별로 일 인당 돈을 내면 계속 타, 타베오다, 어, 무한 리필, 리필 계속 먹을 수 있어요. 뷔페식으로 먹을 수 있는 스키야키, 아까 어, 샤브샤브 집입니다. 가볼게요. 에, 샤브샤브 코노미세입니다.
이거 너 마음대로 먹는 맛있는 게
焼き、期間限定がこれでしょ。
그 고래 또 고래.
で、パイタン。
어,
これと、
응, 辛いの。
아, 카라이.
응, 응, 응.
あれあ、
노아르?
응.
이건 뭔데?
응. はい。
깜빡!
깜빠이.
はい、お疲れ様。
아, 오츠카레사마데스.
오! すごい! 없어. 이게 하- 칠리, 칠리 소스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이 닭고기 시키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금 밥 먹고 집에 가는데 인형집에 이게 있네.
그래요.
이건 뭐예요?
모르겠어요.
귀엽네. 산책하는데 여기 이렇게 신호가 예쁘지 않나요? 약간 감성에 뭔가 한국하고 버스도 귀엽네요. 지금 커피 샀어요. 세븐일레븐에서.
이걸 우리 소스 없는 거야?
있어. 이거 여, 어, 고마 고마 고마가 맛있어.
마지막 날 아침 식사. 일본 정식을 먹겠습니다. 여기.
네, 알겠어요. 그다음에 이게 아까 어저께 먹어보니까 이게 매콤매콤해.
뭐 조금 이렇게
미소된장국 맛있다.
날계란은 안 먹거든.
어.
야뜨 그래.
네.
유명한 여기
지금 가는 마지막 날인데 지하철 타고 한정거장 가면 스노우피 매장이 있다 그래서 스노우피 매장 한번 갔다가 가보려고. 근데 거기 별로 많이 없대요. 큰 데는 한 시간 가야 된다는데 그거는 너무 시간이 좀 무리가 있어서 그냥 한번 스노우피 매장 가보려고요. 지하철 타고. 지하철 타고 가볼게요.
이 분 정도일걸?
전철인가요? 아니, 고속철도 아니에요, 이게?
짠. 자, 저희는 여기 왔는데 다 왔어요.
그건 줄 알았어.
아, 그랬구나. 아니, 아파트
지금 딸이 패밀리마트에서 사오라는 이찌고 밀크가 있어가지고 패밀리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패밀리마트. 아, 아, 아따, 아따. 어, 여기 있네요. 何個買えばいいかな。ごこぐらい買ったらいいじゃない？ちょっと手伝って。 <laughs> このぐらいでいいじゃないかな。어. 아, そう。
파이팅!
아하.
아하!
でもすごい、でも。 아, はい。 그리고 기념품 파는데 잠깐 들어가서 볼게요. 소스, 소스. 쭈유 같은 거.
이런 거 좋아하는
이런 게 많이 파는데 막상 한국 가면 안 신는다는 거. 저런 거 사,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골라, 여보.
너 그 얘기하라는
아니, 하루는, 하루는 이제, 그렇지. 삼 박 사 일 가야 돼.
아니, 그렇지. 그 얘기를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이게.
어, 어.
응, 저쪽에.
아, 저기 있네.
응.
아니, 근데 단무지를 줬으면 단무지는 안 주네.
자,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지금 밤이에요. 일곱 시 한 여덟 시 다 돼가요. 어, 여기 가는 길이 되게 험하네요. 우아하지 않아, 절대. 너무 우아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이거? 무슨 밀양하는 것 같은데, 어디로? 어쨌든 비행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있네요, 비행기가 여기. 갑니다.
なお本日は機内のお手荷物を使う置いため収納棚を。